안녕하세요. 행복한 전도자의 전도 이야기 행전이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아버지의 기쁨을 위해서 오늘도 최고로 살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아침에 주님의 품에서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임마누엘입니다. 주님 안에서 아무 염려하지 마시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힘차게 출발하시고요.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골로새서 4장 2절 3절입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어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여러분, 주일 예배를 저희 교회가 시흥 3동, 서울에 있는 시흥 3동 일성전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제가 폐결핵을 앓았던 적이 있거든요. 공기 좋은 곳을 찾다가 그곳에 주택을 전세로 들어가서 결핵 치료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나중에 그 집을 사게 되었고 뒷집, 옆집 그 집을 사가지고 저희가 이제 그 개축을 해서 그 교회로 사용을 하게 되었었는데요. 저희는 지금 일성전이라고 <laughs> 부르거든요. 그 자리를 약 40평 정도 되는 좁은 공간인데요. 예배를 저희가 이제 방역 문제로 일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참 감사한 일, 기적적인 사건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 일성전은 기적의 장소라 <laughs> 저는 그렇게 또 마음으로 명명하기도 하는데요. 그곳에서 무속 사역을 참 오래 했습니다. 무당 사역. 왜냐하면 앞에도 무당이 있고 옆집에도 무당집이고 뒷집에도 무당집이고 우리 동네 교회 바로 근처에 7집이 무당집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매일 저희가 이제 현장 전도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무당집을 가서 이제 전도를 하게 되죠. 그래서 저희가 사역을 하다 보니까 11년 동안 매주 수요일마다 무당집만 전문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금천구에 조사를 해보니까 약 300군데 무당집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집집마다 가서 대문에 손을 대고 기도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집에 들어가기 시작했고요. 나중에는 또 이 집집마다 주소를 다 알아가지고 그때 정확하게 287군데든가 하여튼 약 300군데가 됐는데 그 주소로 매주마다 무속인들에게 복음 편지, 전도 편지를 써가지고 여러분 발송을 했습니다. 집 주소를 하면은 또 항의가 돌아오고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금천구 우체국 43으로 해가지고 43 주소로 매주마다 띄웠죠. 그리고 매주 그 집을 들어갔는데 <laughs> 어떤 집을 들어가면은 이렇게 기분 나쁘게 이런 편지가 온다고 그런 말씀을 하는 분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무속사역을 시작하면서 무당집에 딱 들어가게 되면은 제일 먼저 선포하는 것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마음으로 이제 이렇게 선포를 하지요. 그렇게 복음을 전하기를 시작을 하는데 처음에는 무당집이 되게 무서웠어요. 깃발만 봐도 저기는 우리하고 관계가 없는, 들어가서는 안 되는 또 무서운 집, 이런 이제 느낌, 이미지가 있었는데 나중에는 이 영적 세계를 더욱더 깊이 알게 되면서 이게 완전히 영적으로 흑암의 베이스캠프다라고 생각을 하면서요. 저 진을 복음의 빛으로 또 주님의 복음으로 완전히 정복하리라라는 마음 갖고 집집마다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구분이 되죠. 강신무, 강하게 신을 받았습니다. 학습무, 배워 사는 사람입니다. 세습무, 대대로 내려오면서, 그래서 어떤 사람은 학원에서 배워가지고 이렇게 영업을 목적으로 하는 분들이 참 많아요. 가짜 무당이 많은 거죠. 그래서 이제 무당 사역을 하다 보니까는 한 사람 두 사람 신당을 이제 철거하게 되는 일이 생겼고요. 또 주님께 돌아오는 사람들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동네에 제일 고참 무당, 40년 무당 생활한 아주 고참 무당이 있었는데 이분을 이제 저희들이 도전하기 시작을 했죠. 우리 선교사님과 함께 지속적으로 그 집을 들어갔고 여러 가지 과정도 있었지만 마지막에 이분이 주님께 돌아오는 날 제가 그랬습니다. 어머니 무릎 꿇으세요. 그리고 이 시간에 예수님을 영접한 바로 이 시간에 하나님 자녀가 되고 지금까지 귀신에게 쏘고 살았는데 이 운명에서 빠져나오는 겁니다. 예수님 영접하세요. 그랬더니 이분이 마지막 날 그애들이 아마 한 20번 이상 찾아가고 전도하고 설득을 하고 여러 가지 봉변도 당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요. 마지막 이 어머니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날 무릎을 꿇으시더니 땅바닥을 딱 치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래 나도 옳은 세상 한번 살아보자. 그러시고 예수님을 영접을 하셨어요. 신당을 뜯어내고 저희가 다 정리하는 날 그 앞에 가게를 하는 분이요 그러더라고요. 이게 뭐 포장마차 하는 분인데 저분 저 그만둘 사람이 아닌데 고집이 얼마나 센 분인데 지금 그만둘 사람이 아닌데 다 동네 사람들이 놀라고 이렇게 신당을 하나 둘씩 뜯어내기 시작하는 것이 저희가 한 열 몇 개를 철거를 한 것 같습니다. 이제 그렇게 이제 사역을 계속 하는 가운데 저희 교회 옆집 무당은 점괘가 나오지 않는다면서 밤에 우리 교회 앞에 이렇게 큰 쇠 말뚝을 거의 한 1m 조금 넘는 깊이 말뚝을 이 교회는 너무 기가 세서 이게 점괘가 안 나온다면서요. 말뚝을 박아놓고요. 밤중에 도망갔대요. 그 말뚝을 빼는데 남자 장정 2명이 뺐다니까요. 얼마나 여러분 정말 재밌는 이야기입니까? 그리고 우리 뒷집 무당은 반장이었는데 이 반장님은 청년 때 주일학교 자기 말로는 반사를 했대요. 주일학교 이제 교사도 한 경험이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 반장님도 이제 예수님을 믿고 영접을 하고 지금도 옆에 그 교회를 나간다고 하시고 얼마 전에도 만났는데요. 그렇게 운명에서 빠져나오시게 됐고 또 우리 앞집 그 주변에 7집이 다 무당 깃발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순전히 이것은 복음의 능력, 빛으로 복음을 정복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생생하게 저희가 현장에서 경험한 여러분 일이고요. 11년 동안 매주 수요일마다 지속적으로 무당 사역한 것이 제가 목회하는데 영적 세계, 이 흑암의 세력, 사탄의 조직, 활동, 저들의 도모, 그 모든 이 역사를 제가 여러 몸으로 체험을 했게, 아, 이거 사단의 역사, 또 앞으로는 이렇게 진행되겠구나, 저렇게 진행되겠구나, 이제 이런 것이 완전히 이제 쉽게 말하면 꿰게 됐죠. 그래서 우리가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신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말할 수밖에 없고요. 오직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복음만 외칠 수밖에, 그래야 사람을 건져내니까요. 사람을 살려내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역의 복음을 이렇게 이제 전하면서 그 일성전에서 그렇게 우리가 복음 전도 선교 기적이 많이 일어나고 암환자 지역에 제일 강한 무당까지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있었는데 다시 한번 우리 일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면 그때의 전도를 회복하고 그때의 우리가 전도의 열정을 교회가 회복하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코로나가 나쁜 것만 아닙니다. 교회가 이번에 코로나가 발생을 해가지고요. 제가 방역 때문에 이제 교회도 소독도 하고 지금 교회가 이제 한 2주간, 여기가 열흘 동안 저희들이 사용을 못하게 되었습니다만은 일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다시금 가슴에 불을 지펴주시는 우리 하나님 은혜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하여 오늘 아침에는 감사 감사 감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하나님 오늘도 전도의 문을 열어주셔서 복음전도 선교 세계복음화에 이 현장이 더 확산되게 하시고 확장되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일에 우리의 삶과 전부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우리 모두 오늘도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화이팅 하시겠습니다. 화이팅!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하리 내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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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